사도신경 강의 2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마지막 시간으로서 부활신앙과 내세 소망에 관하여서 공부하고자 합니다. 본문은 고린도전서 15장 50절에서 58절을 잡습니다. 인터넷 방송 143번째 시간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소망을 가지지 아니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 소망하는, 원하는 그 소망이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사람마다 다 각기 다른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도 나이 많으신 분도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도 부자도 소망이 있습니다. 사업에 성공한 사람도 가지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소망을 가지고 있는가입니다. 이 땅 위에서 가지는 소망이라면 그것은 참다운 소망이 아닙니다. 소망을 이루는 일에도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모든 매사가 기다림이 없는 일들은 없는 듯 합니다. 때로는 기다리다가 지치어 포기하는 일도 있습니다. 끝까지 참고 기다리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말을 해오지만은 서핑하는 사람은 그냥 바닷가에 가서 서핑 보드를 타고 간다고 되는 일은 아닙니다. 역시 기다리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을 기다릴까요? 파도가 밀려오는 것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 파도의 때를 기다리는 것 같이 성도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언제인지는 모릅니다. 어느 날이라고 정해놓고 그날을 기다리는 그런 것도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막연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같이 여기시는 하나님의 시간에 우리가 그 시간에 맞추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베드로후서 3장 8절 말씀입니다.
이 땅의 소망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눈을 감으면 순간 나와는 상관없는 것들이 됩니다. 영원한 소망을 가지게 되면 그 영원한 소망을 가지고 살다가 내 눈을 감았을 때에 그 소망으로 인하여 영원히 살게 되는 참 소망이 있습니다. 오늘 그 소망을 공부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까? 사도신경 고백 부분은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입니다. 오늘 사도신경 마지막 부분을 공부하면서 이 부분에는 부활신앙과 내세 소망을 간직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신경은 신앙 고백한 우리의 표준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신앙 고백하는 사도신경은 신앙생활의 엑기스입니다. 어떤 의미로 보면 성경의 엑기스이라고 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용서를 받는다는 놀라운 축복이 임하는 우리 주 앞에 엎드려 회개 자복한 그들은 이제는 부활 신앙으로 내세 소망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신앙 고백의 사도신경은 나의 신앙 생활의 엑기스가 되고 성경 전반을 말하고 있는 엑기스라고 봅니다. 예수님 탄생에서부터 부활, 승천, 재림, 심판의 주로 오시는 것까지 모두 함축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놀라운 부활의 소망을 간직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도신경의 신앙 표준이 되는 이 사도신경은 함축된 신앙 고백 엑기스, 성경의 엑기스라고 해도 틀림이 없으리라 봅니다. 형제들아, 이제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살과 피는 하나님의 왕국을 상속을 받을 수 없으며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않는 것을 상속받지 못하느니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한 가지 신비를 보이노니 우리가 다 잠자지 아니하고 마지막 나팔 소리가 날 때에 눈 깜짝할 사이에 순식간에 다 변하리라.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일어나고 우리가 변화되리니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반드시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그러므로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기록된 바 사망이 승리 가운데서 삼켰도다 하신 말씀이 성취되리라. 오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오 무덤아, 너의 승리가 어디에 있느냐? 사망의 쏘는 것은 죄요, 죄의 힘은 율법이니라. 그러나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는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을 힘 넘치게 하라. 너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을 줄 너희가 아느니라. 고린도전서 15장 50절에서 58절의 말씀입니다.
여기에 고린도전서 15장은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가득히 심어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우리의 몸은 영혼이 없는 몸으로서 살 수 없습니다. 영혼은 몸 없이 이 땅 위에 살 수 없는 것입니다. 나의 몸과 영혼은 말할 수 없이 밀착되어져 있습니다. 내 육신이 고통을 당하면 내 육신 고통당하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고 내 영혼이 함께 고통을 당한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야고보서 2장 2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영혼이 없는 몸은 죽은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죽었다 하면 영과 몸이 함께 죽은 걸 말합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도 죽은 것이라고 하였으니 예수 믿음으로 행함을 간직하는 여러분과 내가 되어져야 하겠습니다. 사람은 몸과 영혼으로 구성된 것이 인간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흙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드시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됨으로 인해서 생명이 된 것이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코에 생기를 불어넣지 아니하였다면 단지 흙으로 조각한 조각 작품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생명을 불어넣기에 생명이 된 인간은 흙과 생명이 조합되어 사람이 된 것입니다. 주 하나님께서 흙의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명의 숨을 그의 콧구멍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살아있는 혼이 되니라. 창세기 2장 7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코로 숨을 쉬는 이유가 여기에 있음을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서 사람을 만드시고 그리고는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거든요. 그래서 생명이 되니라. 그래서 코로 숨을 쉬는 것이라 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입에 생기를 불어넣었다고 한다면 숨을 입으로 쉬어야 하니 야단날 뻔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 숨을 쉬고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셨으니 코로 숨을 쉬게 됨을 감사합니다. 나의 영혼이 범죄한 육신 때문에 영원히 고통을 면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회개하면 그 영육은 구원함을 얻어 영생에 이르게 됩니다. 만일 영혼만 구원을 얻고 범죄한 육신이라고 구원을 얻지 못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불공평한 심판자입니다. 하나님께서 범죄한 육신이 구원을 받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보내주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개하면 함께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영혼만 구원함을 얻는 것이 아니라 육체도 구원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숨을 거두고 죽는 날이 이르게 되면 육신은 흙으로 돌아갑니다. 흙에서 나왔으니 흙으로 돌아갑니다. 나의 영혼은 낙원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가 재강림하실 때에 순식간에 육신은 부활하여 영화된 몸으로 변화되어 영과 혼이 공중에서 재림의 주님을 영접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벨의 피가 땅에서 호소하는 소리를 하나님은 들으셨습니다. 이는 육신의 구원을 갈망하는 뜻을 우리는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외면하지 아니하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외면하지 않는 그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에 감사하며 우리는 소망을 하늘에 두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영원히 사는 것과 영원히 산다. 내세 소망을 말하고 있습니다. 창조된 사람은 영생 불사적인 존재로 창조함을 입었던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이 범죄한 결과 죄의 값을 치루어야 했던 것입니다. 애당초 하나님께서는 영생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만드셨습니다. 영생할 수 있도록 과일나무도 심어 놓으셨습니다. 그런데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따먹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는 화염검으로 동산을 지키게 하였고 거기에서 아담과 하와는 쫓겨남을 받았습니다. 범죄한 결과가 이렇게 엄청난 슬픔과 고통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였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로마서 6장 23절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한 그대로 에덴 동산에서 영생할 수 있는 그 삶을 버려야 했습니다. 쫓겨났습니다. 범죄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는 자들은 영원한 형벌을 받아야 하는 지옥형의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하지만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천국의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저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습니다. 범죄하였지만은 예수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을 수 있는 멸망당하지 아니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4절에 보니까 구원받은 성도는 다시는 사망이 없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다시 사망하는 일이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5절에 보니까 세세토록 왕노릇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잠시 잠깐 동안 이 땅 위에서 살다가 가는 거지만 영원토록 왕노릇하는 여러분과 내가 된다 말입니다. 어디에서? 예수 안에서 말입니다. 이 사실을 믿사옵니다. 인간 삶의 원리는 믿어야 합니다. 서로가 믿어야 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믿지 못하게 된다면, 믿지 못한다면 불안하게 되는 것입니다. 불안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아내가 남편을 믿지 못하면, 남편이 아내를 믿지 못하면 어떻게 한 이불을 덮고 잠을 잘 수가 있겠습니까?
부자간에, 형제간에, 친구간에, 이웃들 간에 서로가 믿지 못한다면 불안하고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지 염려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발사를 믿지 못하면 이발관에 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 자신을 믿지 못하면 그것도 불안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자신을 믿지 못하면 그 생을 끝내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믿음이 없이 사는 사람은 모든 것이 불안하고 불신임하게 됩니다. 어떠한 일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떠한 일을 좋은 방향으로 이끌고 가지 못한다 말입니다. 믿어야 할 인생이 믿지 아니할 때 불안해하는 거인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고 신뢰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는 단 한 가지 빼고는 염려하지 못합니다. 내가 눈을 감았을 때 함께 나와 상관없는 일들이 되어버리는 그 일들 있습니다. 영원을 약속하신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입니다. 이 땅 위에서는 영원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땅 위에서 그저 마냥 마냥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내가 눈을 감았을 때 함께 나와 상관없는 일들이 되어버리는 이 땅 위의 일들 말입니다. 그러나 영원한 저 하나님의 천국 저 세상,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기에 영원히 살아 역사하시는 그분 의지하고 그분을 믿으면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산을 두려워한 나머지 산신령이 있는 것으로 생각하고 그 산신령을 섬기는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내 아버지로 믿고 섬기는 믿음의 삶을, 영생을 얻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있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매사에 두려움이 없습니다. 믿지 못하기 때문에 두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69절에 보니까 우리는 주께서 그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확신하나이다. 예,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고 확신하는 여러분과 나의 삶이 되어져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믿음으로 알게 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 많이 있습니다. 경험합니다. 봅니다. 체험합니다. 우리는 현상 세계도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더 많습니다. 이 땅 위에서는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이 더 많습니다. 하물며 우리가 살아있는 현상 세계도 그러하거든 불가결한 영계를 알고서 믿을 수가 있겠는가 말입니다. 그저 믿어두면 내 것이 되고, 믿어두면 내 믿음이 되고, 믿어두면 영생이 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너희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모든 것을 알고 믿을 수 없는 일입니다. 믿음으로 알게 되는 일들이 아름답고 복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20장 27절, 28절, 29절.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라 하시니라. 도마보다 여러분과 우리는 더 복된 믿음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을 현장에서 보고도 믿지 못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행하는 일들을 경험하고도 믿지 못하는 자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믿는 자는 모두가 영생을 얻었습니다. 할렐루야. 놀라운 것은 도마보다 우리는 도마보다 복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도마는 보고 만져보고 믿음을 가졌거든요. 그러나 우리는 복음을 듣고 믿는 자이므로 복된 여러분과 나입니다. 할렐루야. 사도신경은 기독교의 신앙의 골수입니다. 함축한 교리이기도 합니다. 성경을 함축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이 사도신경 고백은 내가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신경은 함축된 신앙 고백이며 엑기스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는 성경의 엑기스 신앙 고백, 사도신경 신앙 고백함으로써 우리의 믿음이 더 부활 신앙과 내세 소망에 이르러 영원한 저 천국에 이르는 여러분과 내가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요한복음 12장 44절 말씀입니다. 샬롬. 감사합니다.